봐봐요. 더울 때는 조심하라고 하잖아요.
응?
더울 때는 일을 하지 말고 쉬래야.
응.
여기놈만 땅콩 이놈하고 집 앞에밖에 없는가 보구만요, 이제?
응.
저거랑 잘했구만, 콩 심느라고.
콩 가져간 가고 아닌가?
어?
아, 콩 쌀이요?
콩을 안 가져간다고?
쌀 가고? 너 쌀 없, 아, 쌀 없어.
쌀은 있어. 근데 내가 추석 때 오면 가져갈게요.
뭘 추석 때 일단
어?
털어야지.
추석 때?
조심해서 털어야지.
어.
애참 털어야
우리는 그리고 콩은, 아니, 쌀은 많이 있어.
아, 추석 때 식구들 오지?
뭐, 봐서, 오겠지.
응. 오늘 추석
그러니까 되어가는 대로, 이렇게 되어가면 이렇게 살고, 저렇게 되어가면 저렇게 살고, 그렇게 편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괜히 그냥 아둥바둥 살아봤자,
오늘
아둥바둥 살아봤자 목숨만, 용돈만 떨어지는 게.
오래가야지 있어. 가져가면 하나도 없어. 응. 날마다 운을 하다 보면 그 노래 말씀 들어. 그러니까 편하고 간다 이거죠.
그럼. 아니, 그것도 자기 복대로 가는 것인 게, 더 살게 생기면 더 사는 것이지. 좀 더 고생하다 가면 고생하다 가는 거지. 걱정할 것이 없어. 인생살이는 되어가는 대로 사시면 돼. 되어가는 대로 이제. 다 잘 되게 되어 있어. 요즘같이 좋은 세상이 뭐, 개뿔물들이 또 뭐가 있어.
근데 정치에서 또 생각나서 조심해.
어?
그렇죠. 뭐냐면 나라에서.
뭘 줘?
왜냐하면 200만 200만 원 주고 30만 원 정부에서 5천 원 근처에서 또 항상 하나 거의 또 가지고
응. 그러니까 좋은 것이요. 살기 좋은 세상이요. 이제 앞으로는 더 좋아져. 앞으로는 손도 까딱 안 해도 다 먹고 살아, 이제. 그래. 좋은 세상에 오래 살려면 건강해야지.
한번 가요?
응?
한번 가야지.
아.
아니, 정부가 정말 많고 먹고 살 거야, 근데.
누가?
정부가 시험
우리나라는 잘 살게 되어 있어. 사람들이 머리가 좋고 우리나라가 잘하는 게 세계 1등짜리가 많아가지고 배 만드는 거, 뭐 탱크 만드는 거 세계 1등으로 잘하는 것들이 많아서 우리나라는 잘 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걱정할 것이 없는 거지.
우리 교육부가 형 3학년 올라가냐?
이제 4학년 올라가. 올해 3학년이요. 내년에 취직해야 돼요.
내년에 교육이?
어. 아니, 내년에 4학년이요. 올해 3학년이요.
그러면 4학년 그러지?
어. 걱정할 것이 없어. 다 알아서 취직하게 돼 있고 다 먹고 살게 돼 있다니까요. 세상 살기 다 잘 되게 돼 있어.
태영이가 어디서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가는 들어갈 때는 많이요.
응?
좀 걱정할 것이 없어.
응.
걔는 안산에는 회사가 많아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잘 들어가. 내가 다니고 싶으면 다니고 안 다니고 싶으면 안 해서 그렇지.
꾸준히 댕겨.
그러니까 꾸준히 다니면 좋고 걱정할 것이 없어. 어머니 건강이나 걱정하고.
응? 걱정 이럴 거 없지. 내가 6년 전에
그러니까 스스로 딴 사람의 건강을 못 챙겨준 게.
그 공부할 때 딸들이